자, 이제 벼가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. 이제 막바지 배수의 정점을 찍었다는 소리죠. 이제. 자, 중평지입니다. 저도 거의 한 달 만에 온 것 같은데 이렇게 됐네요. 벌써 깨구리풀이 거의 없어졌습니다. 낚시할 만하겠는데요. 지금 일단은 무너미 자리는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짬낚시 먼저 해볼 것 같습니다. 연밭에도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. 중평지가 어쨌든 여름 지나고 가을부터 터지기 시작해서 11월 말까지는 괜찮은 저수지입니다. 예, 지금 낚시 여건은 괜찮습니다. 네, 발판도 괜찮고, 날씨가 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무너미 우측으로 좀 잘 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저 반대편, 네, 데크 옆에 저쪽 편이랑, 그리고 초봄에는 요쪽, 예, 가을에도 연밭 쪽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 우선 제가 뭐 요 무너미 쪽에서 연밭 쪽으로 좀 긴 데를 쳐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깨구리풀이 지금 바람이 불어서 절로 밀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물론 바람 불어서 좀 가긴 갔지만은 확 줄었네요. 아무리 절로 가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깨구리풀이 확 줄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슬슬 해도 되고, 물 수량도 거의 만수에 가깝습니다. 지금 무너미인데 거의 무너미 밑에까지 차 있기 때문에, 예, 물은 거의 만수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진짜 전투력 강하신 분이 있으면 저 연밭 반대편하고 작업하면은 한 이틀 하면 승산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먼저 고기를 잡아야지 들어오는 사람이 있겠죠. 일단 내일 아침에 짬낚시를 한번 해보든지 그래야지 조과가 나오지 싶습니다. 여기에서 한번 긴데 쳐갖고 연밭 안에 한번 넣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실 분들 참고하시고, 제가 굳이 조황 안 올리더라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올여름 낚시를 거의 안 했기 때문에 개체수 보존이 잘 되어 있을 겁니다. 참고하십시오. 자, 여기는 덕암에 위치한 뭐 당지, 중리지, 뭐 덕암지 이렇게 칭하는 곳입니다. 저희는 중리지라고 많이 이야기하는 곳인데요. 옛날에는 중리지였는데 지금은 내비 이상 당지라고 나오지 싶어요. 자, 원래 여름에 물 차면 한번 제가 오는 곳인데, 원래 비가 여름에 거의 안 오다 보니까 이렇게 녹조만 가득 끼고, 예, 낚시할 여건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원래 지금 이 무너미 자리도 괜찮고, 저쪽에 지금 물 들어오는 중류 쪽에 물 들어오는 자리, 예, 저 자리도 괜찮고, 저 석축 밑에, 예, 저 상류권 자리도 괜찮은 자리인데, 여기는 큰 씨알보다는 마리수, 예, 6치에서 9치까지 마리수로 잘 나오는 곳인데, 작년에도 제 와가 이 자리에 앉아서 저기 빗물 들어올 때 밤에는 입질이 없었고 아침에 6시부터 8시까지 한 30마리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 전년에는 여기 물 들어올 때 여기서 시그널 촬영해서, 시그널 촬영 때인가? 아마 한 몇 년 됐겠구나. 한 2년 전이겠군요. 그때가 월척급들, 몇 마리 28에서 한 36까지 좀 잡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뭐 녹조 껴있고 이러다 보니까 낚시할 마음은 별로 안 생기는데, 만약에 태풍이나 뭐 이런 게 온다는 소식이 있으면은 한번 눈여겨 보셨다가 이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자, 저기 청석 있는 자리, 저 자리도 원래 명당입니다. 명당, 물 찼을 때 명당이죠, 청석 자리가. 근데 저기 밭이 있는데 지금은 사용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는 고구마도 키우고 했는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자리는 여기 제방 초입에 여기 한 자리요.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고, 그리고 저기 지금 풀이 많이 자랐지만은, 저기 풀 치고 들어가면 한 자리 나오고, 그리고 저 석축 옆으로, 한 두 자리 세 자리 정도 나옵니다. 예전에 오자가 나왔다는 소문도 있었는데 뭐 제가 직접 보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제가 조항돌 때 오자가 한 마리 나왔다는 소문은 들었습니다. 최고 씨알 제가 확인한 거는 한 43까지 가긴 했고요. 그것도 벌써 오래됐습니다. 한 5년 정도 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붕어 자원은 무궁무진한데 블루길터이고요. 미끼는 겉보리를 쓰셔야 됩니다. 겉보리 세 알씩 끼워 놓으면은 희한하게 붕어가 잘 받아 먹습니다. 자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비 오면은 한번 눈여겨 보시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방생하고 철수합시다. 어제 자, 미끼는 고구로 썼습니다. 콩, 옥수수, 지렁이, 껌딱지 이렇게 썼고, 입질은 지렁이에 굉장히 시원했고, 글루텐은 또 입질이 자주 오진 않았지만 어제 큰 거 한 마리 걸어 놓쳤습니다. 밤에 새벽 1시대가 아깝네요. 옥수수는 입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허챔질이 한 번씩 났어요. 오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다 뭐 분월척급들인데 거의 다 9치가 많네요. 월척은 한 마리인가 그렇고 거의 다 9치. 예. 씨알들이 다 황금색의 이쁜 붕어들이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카메라 되냐? 네. 자, 바로 좌대 옆으로 그냥 방생할게요. 한 마리씩 푸는 것보다. 정말 가을붕어답죠. 깨끗합니다, 고기가. 제일 작은 녀석이 제일 설치네. 자, 잘가.
야, 진짜 깨끗하다. 황금색, 황금색. 얘들도 산란을 했나? 어제 자세히 못 봤는데 얘들은 산란을 안 했는데 어제 산란하는 녀석들이 상당히 크더라고요. 얘들은 산란을 안 했어요. 어제 어쨌든 산란하는 녀석들은 전부 다 허리급 이상들, 예, 그런 것들이 산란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잘 가시요 얘들아. 몇 마리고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셋, 놓친 것까지 열넷. 자, 오늘 또 시그널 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손님 조갑니다. 씨알들이 좋죠? 예, 가을 시즌 시작됐습니다. 서두르십시오. 입질, 입질, 입질. 왔어. 어? 오하하. 이야. 아니, 바늘 제대로 걸렸나 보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톡 빠져버린 바늘 털이 해버리네요. 한 9시 정도 됐는데 바늘 제대로 입에 후킹 됐나 싶어서 한번 보려고 이래 보고 있으니까 톡 빠져버리네. 찌맛과 손맛은 봤으니까 뭐 괜찮습니다. <laughs> 오씨, 아이고야, 못 봤다. 이만큼 다 올라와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왔다. 와, 빵 좋다 진짜. 와, 이거 아슬아슬하게 물었네. 으이샤. 와, 한번 끝까지 올렸다가요. 못 봤어요. 못 봤는데 다시 올리네요. 9시인데 빵 좋죠. 정말 가을 붕어답게 생겼습니다.